웨이 폴드, 영구디 푸더, 어스 딱방. 이부터 가드론 시작할게요. 록스님 ]게요. 없어서 좀 네. 위험하거든. 빨리 와야 돼요. 록스님 oh, 나지다 와가는 중. Wait. 여러분 폴드, 버스트 위, 콜러. Okay. 포스가 들어. 문 깨자 이아 매고요. 아 목표도 있어? 웨이, 웨이. 여러분. 어... 애쉬. 아 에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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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셔. 아 에셔 버만 하나 있네. 그래서 아, 검정로 지금 데몬 에이, 썼어요. 인 네. 여러분 디펜 프론트 조심. 왜? 프론트 데몬 레디. 사이드로. 위 디펜스 탱커 사이드. 가드론 전기 다시 프론트 포스가 들어. <목소리로> 여러분, 4시에서 5시를 쳐주셨어요. 샬로 레디요. 레디 3? 뭣을 닮은 레디? 3칸? 1 샬로우 샬로우 닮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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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 컴백 닮은 샬로우 닮은 샬로우 닮은 샬로디 닮은 샬로우 닮은 샬로우 데몬 샬로우 닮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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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우 닮은 샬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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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닮은 오, 나이스 밤. 오, 밤 머리 먼저 돌려줘. 폴드, 폴드, 폴드. 상대방 일단 에시밤밀밤 하나. 우리 폴드. 밤이 옹카퍼 퍼스런 사이드. 우리 밤. 인 많이 죽었어요. 프론트 가드로 포시트 아, 다시 가드로 시작할게요. 왜? 네. 호도 죽었네. 네, 가드로 해줘 상대 밤스 요비센으로 키고 들어오거든요. 요비센 가드로 요 네. 우리 13 enemy, 밤. 다시 어, 포스트 가드로. 왜? 페어리 샌들 유즈. 에너미 밤포 데몬레디. 여러분 사우스 e a 저스 s t shallow. o e one, 데몬 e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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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 n 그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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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n 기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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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n 백 o 백 e o 여 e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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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one, 이 n e o 밀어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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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n 여러분 e one, o 스 e one, o one, o e 크 n e 여러분 o o n e o e 패스 컴뱃 패스 컴뱃 패스 컴뱃 패스 컴뱃 m b a t Pest combat. Pest combat. Post d e m 스 n Pest. Post Demon, Pest. Pest Demon, Pest. Pest d 디 m o n Pest Demon, Pest Demon, Pest Demon, Pest Demon. Pest Demon, Pest Demon, Pest d e m 원 샬로 데 h 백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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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몬 m e back, come back, c 로 m e back, come b a 스 k c 드 m e back, come back, come b a 들 k 몬 o m 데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 스 m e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 o 원. 버스 데몬 레디. 나 아, 아, 데몬. 컴 테리님 너무 깊어 그거. 웨이브. 버스 데몬, 데몬, 데몬 레디. 디펜 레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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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몬. 레디. 우리 샬로 못 잘라면 못 들어가. 헬리오노드랑 이런 거잘 깔려야 돼. 스컨 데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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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몬 레디. 다 같이 나머지. 해머도. 카스트좀 깔아줄 준비 좀 해요. 지금까지. 아무튼 로려고다 지금. 데 지금 데몬 지금 데몬. 됐어 아 근데 여사우스 샬로 머리 들리고. 나머지 데몬 남은 거다 합쳐봐요. 나 밀렸어요. 혼자죠. 다시 스트 카드. 1 0 데몬 10초. 여러분 저스 샬로 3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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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이거 기절이 안 들어가니까 우리 신발로 빠져나서 못 잡아 샬이안 놀아. 라센 데몬 컴백. 다시 포스트 가들은? 컴백. 텔포스트. 텔블라이트. 세컨 가들은? 들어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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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몬 네비. 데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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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스. 나이스. 나이스. 웨이크. 저 포스트 데몬 하나 있어요. 네. 저랑 같이 써줘요. 네. 당거 써. 제가 쓸게. 포스트 가들은? 안 페이크 가들은 릴레이는 계속 해줄 수요군이쿨 들어오면. 네. I'm b 안 페이크, after e 게이지 y e 터 g 드 마크 체크. t e r Shildamaka checker. I'm Baker, I'm Baker, I'm b a 크 e r I'm 오 a k e 다 I'm Baker, I'm 페이크 e 페이크 b a k 초크, 컴백 컴백 a g e Sausage, Sausage. b i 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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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이트. 이트, 이트. 여러분, 밀리 방 온다 이스트 이스트 n t mean to let 이이트 이스트 이스트 e m o n ready, Morito l i 리 o s p r e 초 a m a n What's the d 퍼스트 n r e a 여러분 c h o Okay. w 샬로. t s the one? 레디 u s a 디 e 레디 u 디 레디 e 디펜 레디, 디펜 레디. 풀 디펜 레디. 레디. 몰드, 아직이야 아직이야 몰드. 아직이야? 볼드? 아, 배스 살짝 받긴 했네. 볼드? 여러분 들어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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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 대문. 얘네 들어 올라가래요. 스프레드에서 디펜 레디 못 썼어. 디펜데스 디펜데스 썼었어. 못 썼어요, 얘네. 머리 돌리고. 서드 가들은? 라센식 총. 포스트 대문 레디. 저 같이. 거포스트 같은 거. 에컨 썼어요. 여러분 사우스 이티 샬롯스 3. 남 서드 써 주세요. 대문 레디. 제발 여러분 아, 조금만 딜. 온다. 디펜 레디. 온다 온다. 나 지금 맞았어. 지금 맞았어. <목소리> 저 데몬 있어요. 라스 o n 데몬데몬 데몬 나스엔, 프리대, 데몬 프리대, 디모, 데몬 해네. 데몬 정글 데몬 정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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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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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밤 e m o n Demon, 밤 들어오는 거 e m 더 있어요. m o n d e m o 어 Dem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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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데몬 o n Demon, Demon, d e m 샬로 Demon, 밀렸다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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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Demon, d e m 컴백. 여러분 딜레이 h 들어올라 r o w out t h 스 p 케 m p s 스웨스 t e 스 a p e r waste paper, waste paper, waste paper, waste paper, waste paper, waste paper, waste p a p 크 r w a s t 크 댐, a 크 댐, r 크 댐, s t e paper, w a s t 대머나 오케 포스트 대머 레디 나세논. 에셔 조심 에셔 조심. 에셔는 그냥 안쓸게요. 약한 거. 네 네. 서드 가드는. 여러분 이스트 안백크 안백크. 포스트 가드는 다시. 안백 가드는. 여러분 디펜 레디. 대머 레디. 대머 레디. 체크 레디 가드는 잘 깔아줘야 돼 지금 안쪽이라. 여러분 디펜 디펜. 여러분 실마크 조금. Three two 초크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 초크 댐.

퍼스때문몬레디 yeah? 아마 웨스트 쪽에서 넘어올 수밖에 없었잖아요. 네, 네, 다시 퍼스가 들어오셔도 어게요 버스가 들어오면... 네, 그시죠다 틴다, 틴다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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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치, 티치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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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다 티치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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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치치네 <laughs> 여기 웨스트 두 명, 두 마리. 위로 가라.